백칠십구 센티미터, 십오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자, 김성수 선수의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일삼전으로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성수입니다.
아, 네, 김성수 선수 어, 아주 큰 체구지만 아주 섬세하게 지금 투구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높은 백스윙도 아니고요. 뭔가 특이점이 있는 동작도 아니에요.
네.
아주 단조로운 구질로 어, 정확도를 중시하면서 치는 지금 투구 동작을 보여주고 있죠.
네, 본인 소개가 굉장히 재밌는 게요. 볼링은 대충 하기, 하지만 퍼펙트를 치기 위해 열심히. <laughs> 굉장히 아이러니한 소개였습니다.
<laughs>
김영태 선수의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왼손 이번에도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영태입니다.
어, 김영태 선수가 이전 경기 지금 구 프레임서부터 탄력을 정확하게 받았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육 프레임부터 시작이 됐었었거든요.
네, 네.
스트라이크 행진이. 어, 지금 이어서 그 느낌을 이어서 그 타이밍을 지금 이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퍼펙트 기록이 많이 있는 김영태 선수 지켜보도록 하죠. 자, 왼손 볼러 김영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프레임에서 double 찬스. 자, double. 더블까지, 더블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김영태 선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영태 선수 같은 경우는 이곳, 어, 양산 자이언트 볼링장 센터 소속이 아니에요.
네.
뉴 반도 볼링장에 지금 클럽을 소속되고 있는데요. 지금 김성수 선수 같은 경우는 이곳이 자, 어, 자기의 홈그라운드고요.
네.
어떻게 보면 김성수 선수가 좀 더 유리할 수 있지만 김영태 선수 오늘 좋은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자, 김성수 선수의 이 프레임 double 찬스. 더블에 성공하는 김성수입니다.
네.
자, double. 두 선수 모두 더블을 기록했고요. 스트라이크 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김성수 같-, 선수 같은 경우 본인 소개 볼링은 대충 하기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요. 정말 어떻게 보면 아, 좀 약간 너무 대충 치는 게 아닌가?
네.
어, 푸시도 좀 길게 하는 것 같지도 않고 백스윙도 높이 올리는 것 같지도 않지만 마지막 릴리스 타이밍에서 분명히 볼을 걸어 올려주기 때문에 회전이나 파워는 또 대단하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음. 자, 이제 김성수의 삼 프레임 터키 찬스입니다. 자, 과연 터키. 아, 이번에는 오른쪽에 세 개의 핀이 남습니다.
아, 원투 쪽. 네, 원투 쪽으로 넘어가면서 우측에 삼 번, 육 번, 십 번 핀이죠.
자, 삼 번, 육 번, 십 번 핀 공략법 좀 알려주시죠.
네, 정확하게 삼 번, 육 번, 십 번을 안전하게 잡기 위해서는 삼 번, 육 번 핀을 동시에 hitting을 시켜야 되겠죠. 육 번 핀이 십 번 핀을 쳐줘야 되고요.
네. 자, 김성수 선수의 삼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그런데 이 대충치기라는 말이 볼링이라는 게 몸에 힘을 빼야 된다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일맥상통한 얘기 같습니다. 나이스 커버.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김성수 선수는 스트라이크 행진 삼 프레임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삼 번, 육 번, 십 번 스페어 처리를 깔끔하게 했고요. 그렇다면 김영태 선수는 어떨까요? 이천십구 펠리아배 전국볼링대회 오월 남자 개인전 이, 삼 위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영태 선수의 삼 프레임 터키 찬스입니다. 일, 이, 일, 이전으로!
오우!
자, 왼쪽에 하나의 핀이 남습니다. 두 선수 모두 삼 프레임에서 쉬어가네요.
그렇죠. 두 선수 모두 삼 프레임에서, 어, 다른 방향으로 꺾였죠. 지금 김영태 선수 같은 경우는 one three 쪽으로 지금 꺾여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어, 얇게 공략하는 게 스트라이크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라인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김영태 선수의 삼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왼쪽에 사 번 핀 처리합니다. 나이스 커버. 김경희 해설위원도 아직까지 퍼펙트 게임을 보지는 못했죠. 중계하시면서.
그렇습니다. 너무 아쉬운데요, 그 부분이. <laughs> 꼭
선수 생활하실 때는 얼마나 자주 보셨습니까?
선수 생활할 때는 자주 본 편이죠. 시험 매 경기에서도 보고 연습 때도 많이 봤기 때문에 퍼펙트 치는 모습 많이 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 치시기는 했습니까? 퍼펙트 게임?
그렇죠.
어.
기록도 많이 했었죠.
자, 김영태 선수의 사 프레임.
<laughs>
사 프레임에서 핀이 대거 남습니다. 여섯 개 핀을 처리하는 김영태입니다.
어, 좀 전에 우측 레인에서 one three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레인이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다시 한번 잡아본 것 같아요. 얇게. 하지만 왼쪽에서는 지금 너무 얇게 try가 되면서 우측에 핀이 많이 남았죠.
어. 네, 삼 번, 오 번, 육 번, 구 번 이렇게 네 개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뒤에 구 번 핀이 숨어 있기 때문에, 어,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
네.
초구로 투구를 하나요?
삼 번, 오 번 사이로 볼을 보내야 되나요?
그렇죠.
자, 사 프레임 두 번째 투구는 아우.
아, 그렇죠. 저렇게 꺾여 들어가면 뒤에 있는 구 번 핀이 쓰러지지를 않습니다.
네. 네. 자, 김성수 선수 오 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성수 선수는 삼 인조 남자 클럽전 우승 전력이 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성수입니다.
어, 남자 클럽전 또 남자 개인전에 다, 어, 출전을 하고 있는 김성수 선수이기 때문에 또 경험이 많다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 프레임에서 다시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성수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김영태 선수는 오 프레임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김영태 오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아, 약간.
일, 이 존으로 어우, 이번에도 아홉 개의 핀을 처리하는 김영태입니다.
네, 지금 볼이 손에서 빠지는 순간 약간, 아, 빨리 빠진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엄지가 빨리 빠지면서 꺾이는 지점이 조금 당겨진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one three 쪽으로 볼이 빠르게 꺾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김영태 선수의 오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중간중간 난관을 만나고 있는 김영태 선수거든요.
네.
하나 나이스 커버.
아.
삼, 사 위 전에서도 그랬었고 스트라이크 두 개를 치고 나서 뭔가 한번 난관에 빠지고 나오고 다시 치고 이런 모습이거든요.
아. 네.
육 프레임에서는 기록대로라면 스트라이크여야 됩니다.
그렇죠. 네. 시작되어야 되겠죠.
김영태 선수의 육 프레임, 어느덧 경기는 중반부입니다. 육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일, 이 존으로, 일, 이 존으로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영태입니다.
오! <laughs> 네, 정확하게 김영태 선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양, 양쪽 레인을 번갈아서 치면서 엄청 많은 지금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죠.
라인을 생각하고 또, 아, 옮겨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면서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빠르게 잘 찾아내고 있는 김영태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정말 정석 스트라이크를 보여줬던 김영태 선수입니다.
네.
이천십구 펠리아배 전국볼링대회 오월 남자 개인전 이, 삼 위전입니다. 김성수 선수의 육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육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이번에는 오른쪽에 십 번 핀 남습니다.
네. 네, 김성수 선수 같은 경우는 볼을 잘 끌고 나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잘 끌고 나가고 마지막 릴리스 타이밍이 좋기 때문에 엄지 흘림이 없이 잘 끌고 나가주기 때문에 지금 저런 스피드 회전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네. 끌고 나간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 엄지가 빨리 빠지지 않고 엄지를 정확한 지점까지 달고 나가서 엄지가 빠지는 느낌을 말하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이 탄력 있게 굴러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많죠.
음, 네. 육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십 번 핀 처리합니다. 자, 김성수 선수 육 프레임 스페어 처리 깔끔하게 했고요. 이제 칠 프레임을 맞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핀차가 얼마나 납니까?
네, 김성수 선수가, 어, 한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 김영태 선수가 또 스트라이크를 걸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또 힘드네요. 일단 핀차는 열 핀 정도 김성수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김성수의 칠 프레임.
아우, 그렇죠.
이번에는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성수입니다.
아, 너무 깔끔한 샷인데요. 네, 높은 백스윙이 아니고 뭐 강력한 뭐, 어, 샷이 아니더라도 저렇게 파괴력 높은, 어, 투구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걸 확실히 느끼게 해주는 <laughs> 김성수 선수의 샷인 것 같아요.
네. 자, 김영태 선수의 칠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자, 좀처럼 이 점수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더블을 기록한다면 열 핀 잡습니다.
자, 더블, 더블, 어우, 더블에는 다가설 수가 없었습니다.
어우.
아홉 개 핀을 처리하는 김영태입니다.
네, 열 핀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더블을 기록을 했다면 지금 팽팽하게 또 다시 점수를 만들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일단은 아, 나인 핀을 기록하네요.
이제 김영태 선수의 칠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핀 하나가 남아 있고요. 팔 번 핀 처리합니다. 나이스 커버. 자, 김성수 선수가 계속해서 조금씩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김영태 선수 이제 팔, 구, 십 승부를 띄어야 되는 그런 프레임에 어느덧 도달했습니다.
네.
김영태 팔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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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아.
자, 오른쪽에 구 번 핀이 끝내 쓰러져 주지 않습니다.
네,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우측에 지금, 어, 한 핀이 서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육 번 핀이네요.
육 번 핀이군요.
네.
자, 김영태 선수 계속해서 핀 하나가 빠지고 있거든요.
네. 아, 지금 핀차가 나고 있고 경기가 후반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핀이 도와줘야 됩니다.
어우, 이마저도 오픈이 되고 마는 김영태 팔 프레임.
오.
자, 이, 삼 위전에서 두 번째 오픈입니다. 이천십구 펠리아배 전국볼링대회 오월 남자 개인전 이, 삼 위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성수 선수의 팔 프레임. 자, 김성수 선수 팔 프레임에서 더블 찬스입니다.
네.
자, 오!
어, 오, 이렇게 되면
자, 김성수 선수는 스플릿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렇죠. 이번 투구에서 약간 우측으로 볼이 빠져나가 줬었어야 했는데 지금 우측으로 정확하게 빠져나가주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아, 바로 지금 원 쓰리로 두껍게 고-, 꽂힌 느낌이거든요.
네, 사 번과 구 번 스플릿인데 공략법이 있습니까?
네. 그렇죠. 사 번의 왼쪽을 얇게 맞추면 사 번 핀이 튀어서 구 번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엄청 힘든 스플릿은 아니지만 핀 차이가 멀기 때문에 지금 어려워요.
음,
그렇죠?
아, 하지만 왼쪽에 사 번 핀 하나만 처리하면서 두 선수 모두 팔 프레임은 오픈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여전히 김성수 선수가 한 프레임 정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구 프레임과 십 프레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김성수 선수의 구 프레임. 자, 두 선수 모두 지금 생각이 많을 거거든요. 왜 자꾸 하나가 빠지지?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죠. 지금처럼 바깥쪽으로, 네.
오! 김성수 선수 구 프레임에서는 다시 스트라이크를 뽑아냅니다.
지금 샷은 김성수 선수가 원하는 지점까지 충분히 볼이 빠져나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꺾여야 되는 지점에서 정확하게 꺾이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완벽하게 원쓰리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자, 십 번 핀까지 쓰러지면서 구 프레임은 스트라이크 걸어 놓습니다. 이제 김영태 선수의 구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이야, 이번에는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김영태입니다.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까지 가봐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김영태 선수가 열두 핀 정도 뒤지고 있지만 일단 스트라이크를 걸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김영태 선수가 지금 십 프레임을 먼저 투구하게 되죠.
네, 그렇죠.
쳐놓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앞선 삼, 사 위전에서도 어, 구 프레임, 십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계속해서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
어떤 모습 보여줄지 지켜보죠. 김영태 선수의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더블 찬스.
아, 이거는 안 되는데요.
네, 김영태 선수 일 번, 삼 번, 칠 번 핀을 남겨놨습니다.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공략법 좀 알려주시죠. 일 번, 삼 번, 칠 번.
네, 원투, 원투 쪽으로 넘겨야 되겠죠. 일 번, 삼 번 쪽으로 히팅시켜서 일 번이 칠 번을 쳐줘야 됩니다. 어, 원투 쪽으로.
네, 일 번, 삼 번 핀을 처리하면서 오픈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김영태 선수입니다.
아. 네.
백칠십 점을 기록합니다. 이천십구 펠리아배 전국볼링대회 오월 남자 개인전 이, 삼 위전입니다. 김성수 선수 십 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블 찬스.
네, 김성수 선수는 편안하게 투구를 하면서 이제 최종 결승전의 라인을 어떻게 보면 점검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일, 삼 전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면서 더블을 기록하는 김성수입니다.
아, 그렇죠. 아주 안정적인 투구를 끝까지 보여주면서 마지막까지 더블을 만들어내는 김성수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마음이 더 편해지면서 투구도 훨씬 편안하게 하는 김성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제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double에 이어서 터키 찬스.
네.
터키까지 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아, 이백십 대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김성수 선수입니다. 지금, 어, 경기의 스트라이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결승전을 준비해야 되는 김성수 선수이기 때문에, 어, 많은 생각이 들 거예요. 끝까지 일단 라인을 다 잡아야 됩니다.
자, 터키까지 성공을 했고요. 자, 이, 삼 위전에서 여섯 개, 일곱 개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김성수 선수.
네.
자, 마지막 투구는 오베가 찬스. 아, 아홉 개의 핀을 처리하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어.
이백십삼 점을 기록하는 김성수 선수입니다. 김성수 선수가 김영태 선수를 이백십삼 대 백칠십으로 꺾고 결승전에 진출합니다.